아사히는 일본이 인정하는 좌익신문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 위안부가 납치되었다. 일본 애들이 와서 여자 또 순진한 여성들을 납치를 해서 성폭행을 하고 강간센터에, rape center입니다. 영어로 강간센터라고 부릅니다. 예, rape center에 집어넣고 성노예로, sex slave로 부렸다고 하는 그 납치설, 납치를 해서 위안부를 시켰다는 주장을 아사히 신문이 1992년에 처음으로 주장을 한 겁니다. 그 위안부 옛날 얘기 아닙니다. 지금 만들어진 거예요. 1992년에 아사히 신문이 요시다 세이지라고 하는 일본의 좌익 공산주의 운동을 했던 사람입니다. 이 요시다 세이지는 공산주의 운동을 위해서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 요시다 세이지가 자기 나의 전쟁범죄라는 책을 썼는데 그 안에 자기가 배를 타고 동료들과 같이 제주도에 가서 제주도에 조용히 그 일하고 있는, 이제 그 위안부 얘기는 일본에서 만든 겁니다. 일본에서. 그래서 그 일본 제주도의 단추 공장에서 일하는 여성들을 대거 납치를 했다. 정말 자기는 씻을 수 없는 범죄를 저질렀다고 요시다 세이지가 제주도에서 자기가 한국 조선 여성들을 납치했노라는 고백록, 나의 전쟁 범죄라는 책을 쓰는 겁니다. 그 제주도가 발칵 뒤집혔죠. 그래서 제주도 역사 관련 단체, 뭐 시민단체까지 나서가지고 제주도에서 어느 날 한날 한시에 수십 명이 떼거지로 납치된, 아니 한두 명이라도 납치된 여성이 있는지를 제주도 전역을 다 조사했는데 없었습니다. 나중에 아사히가 2015년에 물론 그 전전해 조사위원회를 다시 만들어서 이 요시다 세이지의 주장을 검증했는데 거짓말로 밝혀졌어요.
그래서 요시다 아사히 신문이 크게 보도를 하고 그 옛날에 그렇게 거짓말을 했을 때 신문 간부가 아니고 지금 2015년에 지금 신문사 사장과 편집국장도 책임지고 사표를 내는 일대 사죄를 했죠. 아사히가. 근데 그 기사를 아사히 신문이 그렇게 납치했다고 하는 그 얘기를 한국 신문이 다 대문짝만하게 얼마 쓰던 한국 신문들이 아사히 신문이 그게 날조 기사였다는 것은 아무도 안 썼습니다.